안녕하세요. 임시연의 여행다방입니다. 이번에 함께할 여행지는 안동입니다. 안동에 제가 지금 하회마을에 나왔는데요. 여기는 낙동강변, 그러니까 이 낙동강변길, 이 길이 지금 하회마을과 나란히 있습니다. 이 길에 지금 벚꽃 터널입니다. 벚꽃나무가 활짝 피어서 만개는 좀 지났어요. 약간 지나서 지금 바람이 부니까 마구 이 벚꽃 이파리가 막 흩날리는데 마치 하얀 눈처럼 내립니다. 자, 이 하회마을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곳이죠. 저 마을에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뭐 초가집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풍산 류씨의 종택 이런 곳들을 보실 수가 있고, 원래는 그쪽 마을을 돌아본 다음에 이렇게 강변길로 나올 수 있지만 사람이 좀 많을 것 같아서 먼저 저는 강변에서 이 벚꽃을 찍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부용대에 올라서 또 이 하회마을을 한눈에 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월영교로 이동해서 월영교 벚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아름다운 하회마을의 벚꽃 저와 함께 또 오늘 여행 시작하시죠. 시작하겠습니다. 와, 정말 하얀 눈꽃가루가 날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만개를 넘었기 때문에 이제 막 꽃잎이 떨어지는데요. 이게 지금 영상으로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에서 제가 보는 이 풍경은 꿈속 같아요. 정말 아름다워요.
이 벚꽃길을 걷다 보면 강 건너편 저기 이렇게, 어, 바위산으로 된 곳 있죠? 저기 정상이 지금 부용대거든요. 저기에 올라서 보면 이 하회마을이 정말 딱 한 폭의 그림처럼 보입니다. 아마 이따 여기 이제 하회마을을 보고 나서, 어, 부용대를 갈 건데, 부용대 위에서 보면 이 벚꽃길과 그 다음에 이 하회마을이 정말 예쁘게 보일 것 같아요. 자, 여기가 만송정입니다. 아, 정말 소나무가 가득한 숲인데요. 이 강변의 소나무 숲 아주 운치 있죠. 하동에 가도 또 하동 송림도 괜찮죠. 여기 하회마을을 오셨을 때는 낙동강변 쪽으로도 오셔서 이렇게 만송정도 한번 산책을 해보세요. 강변의 벚꽃을 보고 하회마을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지금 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제 좌측이 북촌, 그리고 우측이 남촌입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 아주 큰 길인 거죠. 옛날부터 있던 길이고요. 이제 이렇게 좌측 우측을 보면서 이제 이 뭐 양진당이나 충효당 뭐 이런 굵직굵직한 그런 것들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삼신당에 그 아주 나무가 큰 나무가 있어요. 거기서 소원을 빌기도 하는데 그런 것도 한번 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오늘 이십팔 도. 어, 더워요. 아, 자목련이다, 자목. 네, 이 길은 이제 북촌길입니다. 북촌댁으로 가는 길인데요. 북촌댁은 이 북촌에서 가장 잘 사는 사람 집이 있는 곳이죠. 좀 골목이 다르긴 하네요.
자, 이곳은 이제 삼신당으로 가는 길인데요. 이 나무가 엄청 커다란 나무, 거기는 이렇게 소원을 빌면 뭐 소원도 이루어진다, 그런 삼신당이 있는 곳입니다. 가시죠. 이 느티나무인데요, 육백 년이 넘었습니다. 어, 육백 년 동안 소원을 잘 <laughs> 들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에서 소원지에다가 소원을 써서 여기에 이렇게 쏙 넣고, 아, 아니죠. 여기에다가 소원을 묶고, 그다음에 여기는 복채함. <laughs> 돈도 함께 넣어야 소원이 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정말 많은 소원지가 있습니다. 동전도 막 던져져 있고 정말 크네요.
이 집이 양진당이라는 집입니다. 어, 하회마을이 풍산 유씨들의 그 집성촌이죠. 근데 그 풍산 유씨의 종택이 바로 이 집이에요. 그러니까 고려 말에 풍산 유씨 한 분이 이 마을에 들어와서 터를 잡아가지고 이제 그 자손들이 여기서 살게 됐는데, 그래서 풍산 유씨 마을이 됐는데, 그때 터를 잡은 자리가 여기고, 여기에서 집을 짓고 종손들이 대대로 물려받아가면서 살아갔던 집이 요 집이에요. 그리고 요 길 건너에 있는 충효당이 서애 유성룡 선생이 사시던 집인데, 여기, 그때 여기 사시던 종손이 서애 선생의 형님이셨어요. 그러니까 서애 선생의 아버님, 형님이 종손인 거죠. 그래서 서애 선생도 여기에서 사시다가 이제 결혼을 해서 저 앞으로 분가를 해서 나가셨다고 합니다. 지금 요건 사랑채고요. 이쪽으로 안채가 있는데 사랑채 뒤에 안채가 있지 않고 사랑채 옆으로 안채가 있는 조금 특이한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집이 충효당입니다. 서애 유성룡 선생 댁이에요. 어, 서애 유성룡 선생은 임진왜란 때 뭐 나라를 구한 영웅 중에 한 분이시죠. 그래서 저 양진당에서 사시다가 요리 이제 분가를 해서 나오셨는데, 서, 서애 선생이 사실 때는 집이 이렇지 않았어요. 그냥 작은 초가집이 한 채 있었대요. 그랬는데 이제 서애 선생이 여기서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서애 선생이 이 장례를 치를 돈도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서애 선생 장례를 치러드리고, 또 이 마을 사람들하고 뭐 주변 사람들이 돈을 모아서 이 서애 선생들의 후손을 위해서 지어준 집이 지금 이 충효당이에요. 그리고도 뭐 여러 차례 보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요게 지금 사랑채인데 사랑채 건물이 아주 시원하게 잘 지어진 건물이에요. 자, 이제 한번 둘러보고, 안채도 저쪽에 있는데 안채는 지금 후손들이 사시고 계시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이 하회마을을 다 도-, 돌아봤고요. 마을을 다 돌아본 후에는 이 마을 끝쪽으로 오시면 바로 이렇게 강변 벚나무길이 이어집니다. 아, 원래 동선은, 어, 처음에 하회마을로 들어와서 이 마을을 돌아본 후에 이렇게 강변길을 돌아서 벚꽃나무길을 따라서 나가시는 동선이에요. 이제 여기서 나가시면 또 셔틀버스를 타고 다시 매표소 쪽으로 나갑니다. 자, 이제 부용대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숲구간을 잠깐 걸어가는데요. 뭐 약간, 약간 힘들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 긴 거리는 아니고요. 금방 도착합니다.
부용대는 낙동강변에 깎아지른 듯한 바위 절벽입니다. 이 부용대에서 하회마을을 바라보면 아늑하게 자리한 마을과 마을을 감싸고 있는 낙동강, 그리고 그 뒤에 병풍처럼 서 있는 화산과 병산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부용대에서 보는 이 하회마을 풍경 멋지죠? 한눈에 쫙 들어오는데 지금 아까 걸었던 그 벚꽃길이 위에서 보니까 상당히 많이 지금 벚꽃이 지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그렇더라도, 어, 풍경은 정말 예쁩니다. 자, 이 하회마을이 물도리동이라고 해요. 그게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낙동강이 이 마을을 가운데다 두고 빙 에워싸면서 돌아가잖아요. 물이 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회라는 말뜻도 물이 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하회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하회마을을 오시면 여기 부용대는 꼭 한번 와보시는 게 좋아요. 어, 차로 이동할 때는 한 십 분 정도 걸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주차장에서 여기 부용대까지 올라오는 거는 한 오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힘들지도 않으니까 여기는 꼭 한번 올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아, 시원하고 풍경도 좋네요. 자, 이번에는 월영교로 이동을 했습니다.
어, 그 부용대에서는 한 삼십 분 정도 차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이 월영교는 말 그대로 다리입니다. 이 낙동강을 건너는 다리인데요. 저 위에 이 안동댐이 있거든요. 그 댐 아래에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이 강 위를 건너는 이 다리인데 여기가 굉장히 좀 운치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막 신식 다리나 이런 것처럼 그렇지 않고 좀 오래된 분위기가 있어서 저는 여기가 상당히 좀 낭만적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지금 다리를 건너면 이쪽에도 지금 벚나무가 있지만 이쪽보다는 저 건너편이 아직 그래도, 어, 벚꽃이 많이 남아있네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돌아보시고 요 주변에는 그 박물관도 있고 또 이 강변을 따라서 우측으로 데크로 되어 있는 걷는 길도 있기 때문에 산책을 산책, 살짝 해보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월영교 앞으로는 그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등어 구이나 또 헛제사밥 이런 음식들을 하는 집들이 있으니까 식사와 산책을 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월영교 산책도 잠깐 해보시죠. 와, 와, 지금 엄청 날아, 오, 벚꽃이, 야.
이 안동의 월영교는 길게 이어지는 나무 다리의 형태도 우아하고 또 다리에서 보는 풍경도 좋아서 가볍게 산책하듯 걷기에 좋은 다리입니다. 다리 가운데에는 월영정이라는 정자가 있습니다. 다리 길이가 길지는 않지만 잠깐 쉬기에도 좋습니다. 이 월영교는 이천삼 년에 개통이 된 다리인데요. 길이는 삼백팔십칠 미터라고 하네요.
자, 월영교 주변에 이 벚꽃도 다 돌아봤습니다. 아, 이 월영교가 이 벚꽃이 상당히 늦는 거예요. 이동을 할 때는 또 도로에는 꽃이 하나도 없어서 다 져버렸으면 어떨까 싶었는데, 아, 꽃이 좋네요. 그리고 바람이 부니까 막 꽃잎이 날리는 것도 너무 아름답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안동 여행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 다소 늦은 이 벚꽃 때문에 아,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저도 기쁘고요. 어, 여러분들도 즐거운 안동 여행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다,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